네 사람이 산에 올라갔습니다. 모두 정상에 도착했지만 그 과정은 달랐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사람은 산에 오르기 위해 새 등산화를 마련해서 산에 올라갔는데 등산화가 발에 잘 맞지 않아 계속 투덜거리며 산에 올라갔습니다. 두 번째 사람은 산 중턱의 경치를 바라보다 양떼 무리와 숲으로 둘러싸인 집을 보더니 저런 곳에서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 오랜 시간을 그곳에서 보냈습니다. 세 번째 사람은 작은 구름만 봐도 비가 쏟아져 혹시라도 사고가 나지 않을까 하며 전전긍긍하며 올라갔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사람은 산에 오르며 나무와 이름 모를 꽃, 바위와 계곡을 바라다보며 감탄했고 자연의 감사함을 느끼면서 정상에 올라갔습니다. 인생은 등산하는 것과 같습니다. 정상에 올라가야 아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과연 나는 어떤 모습으로 인생의 등산을 하고 있을까요? 과연 나는 어떤 모습으로 인생의 등산을 하고 있을까요?